하나님은 옛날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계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 살게 되었어요. 이집트 왕은 하나님 사랑을 받아 점점 강해지는 이스라엘 사람을 싫어했어요. 여봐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시켜라. 흙으로 벽돌을 만들어 성을 짓게 해라. 농사일도 시켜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많이 시켜라. 네, 알겠습니다, 임금님. 왕의 명령으로 이집트 감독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을 많이 시켰어요. 어서 빨리 해! 게으름을 피면 어떡하다는 거야? 어? 해가 지기 전에 오늘 일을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얼른, 얼른 빨리 하라고! 찰싹, 찰싹. 감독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채찍으로 때리며 일을 시켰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괴롭혀서 살기가 힘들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울, 울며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구해주세요. 이집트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혀서 우리가 죽겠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는 이집트 왕자였어요. 근데 지금은 양들을 데리고 이산저산을 다니는 목자예요. 어느 날 모세가 호렙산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어요. 그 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를 않아요. 어, 이게 뭐지? 불이 붙었는데 타지를 않네? 가까이 가서 봐야겠어. 그때였어요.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내가 내 고통에 백성의 고통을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근심을 알게 되었다. 내가 그들을 건져내어 아름다운 땅으로 데려가야겠다. 이제 너가 가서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저를 보내신 걸 어떻게 알아요? 그들이 너를 보낸 하나님이 이름이 뭐냐고 하면 또 뭐라고 대답을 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보내셨다고 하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고 하라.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다. 오래도록 기억할 내 이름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하셨어요. 모세는 처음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오게 되었죠. 영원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태어나기 전에 계셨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만났던 하나님은 백 살 때 아기를 갖게 하셔서 그 아기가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녀를 낳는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한 하나님이었고요. 이삭이 만난 하나님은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을 때 돌봐주신 하나님이셨고요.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 홀로 먼 길을 떠나 외로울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을 한, 약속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모세가 만난 스스로 계신 영원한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계신 영원한 하나님이세요. 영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 때, 속상할 때, 기쁠 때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영원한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그 하나님이 계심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스스로 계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